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구정책연구원에서 대구 경북 반도체 대삼각, 소삼각, 삼각 벨트에 대한 건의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된다 그러면 알파시티가 어떻게 변모할 것이고 현재 알파시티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성대학교와 영남이공대 평생교육원 경매과정과 실전투자과정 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매일경제 씨이오 포럼 강사 및 한일대 겸임교수를 하고 있는 서견 김동수 박사입니다. 저는 정규과정 수업을 수성대학교 영남이공대 그리고 실전투자 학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맥잡는 실전경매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피피티를 다 만들었습니다. 강의를 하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반도체 소삼각, 대삼각 플러스 알파 벨트 구축하자. 대구정책연구원에서 제안을 한 것입니다. 매일신문에 나온 것이고요. 대구 테크노폴리스 알파시티 신공항권 연결해서 소삼각으로 하고요. 대구, 구미, 포항 대삼각으로 해서 안동 바이오까지 해가지고 알파로 이렇게 방안도를 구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소삼각은 군위 신공항권과 그리고 테크노폴리스 그리고 수성 알파시티 에이아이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소삼각이라 하고요. 그리고 구미 현재 삼성전자가 이렇게 떠났는데 다시 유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구미와 그리고 대구 비메모리 반도체 현풍과 그리고 포항 예, 전력 반도체 해가지고 해서 대삼각으로 하면서 플러스 알파 안동의 바이오 융합 반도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구상을 한 겁니다. 아, 세부적인 것들은 이 내용을 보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반도체 산업 생태계 구축을 추진해야 한다 하는 주장이 제기됐다. 수도권에 편중된 반도체 산업 클러스터의 한계를 넘어 경제 성장 동력이 부족한 비수도권의 신산업 기반을 조성해야 한다는 것이다. 즉 사일 대구정책연구원이 발간한 대구정책 브리프에 보면 대구 경북 반도체 소삼각 대삼각 플러스 알파 벨트 구축을 하는 전략을 이렇게 발표했는데요. 대구 경북은 전문 인력 확보, 연관 산업 및 기업 집적, 그리고 견고한 반도체 산업 지원 인프라, 항공 화물의 편리성, 용수와 전력의 원활한 확보 등 반도체 핵 산업 핵심 입지 인프라 오 대 요소를 충족해서 반도체 산업의 최적지로 평가된다 하면서 이 연구원은 대만과 일본, 벨기에 등에 이렇게 반도체 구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대구 중심으로 한 소삼각 벨트로 테크노폴리스 센서 반도체가 되겠고요. 수정 알파시티 에이아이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군위 신공항권 모빌리티 반도체 연결하는 것을 제안을 했고요. 아울러서 이 구미 소재 부품과 포항의 전력 반도체와 대구 비모리 반, 비메모리 반도체에 있는 대삼각 벨트와 안동 바이오 융합 반도체 플러스 알파에서 구축해 지역별 전문화와 연계 융합을 꾀하는 방안을 수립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육 대 전략으로 반도체 소삼각 대삼각 플러스 벨트의 대구 경북 통합적 운영, 대구 경북 미래산업과 연계한 차세대 반도체 거점 프로젝트 추진, 대구 경북 시스템 반도체 특화 분야 중심 육성, 반도체 교육 단계별 공정별 전문 인력 양성체계 구축, 반도체 관련 글로벌 앵커 기업 유치, 창업 활성화, 그리고 지역 입지 인프라 우위를 활용한 정책 지원 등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대구 경북 지역 내 반도체 관련 기업 지원 핵심 인프라 공동 활용 플랫폼을 구축하고 관련 기관들의 창의적 지원과 역량을 연계한 대구 경북 반도체 산업 협력 네트워크를 활성화해야 한다 하는 것이 되고요. 그리고 마이스터고와 기술사관, 그리고 특성화대학, 특성화대학원 등을 중심으로 교육 단계별, 공정별 반도체 양, 인력 양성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 전략을 보게 되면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글로벌 앵커 기업 아시아지사 대구 유치, 대기업 출신 엔지니어 및 연구원 주도의 창업 지원 등 글로벌 앵커 기업 유치 및 창업 활성화를 도모해야 한다 하면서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안정적 수자원 전력 공급 등 대구 경북 입지적 우위를 활용한 적극적 지원과 금융지원, 세제지원, 재정지원 등을 중앙정부의 반도체 지원 정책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투트랙 지원책을 마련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풍에 결국 지금 산업, 산업기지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디에 공항까지 연결시켜 나가겠다는 거죠. 대구공항이 현풍으로, 대구공항이 군위로 옮기게 되게 되면 결국 여기는 활주로가 삼 점 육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대형 항공기가 여기서 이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미, 대구, 그리고 현풍에서 만들어진 이 반도체를 바로 해외로 수출할 수 있는 하늘길이 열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구공항이 이렇게 군위 쪽으로 옮기게 되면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잘 드립니다. 그래서 이쪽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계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그렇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 알파시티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알아보게 되면요. 이 대구 알파시티가 여기에 있습니다. 현재 법원이 이렇게 옮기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법원과 이렇게 알파시티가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너지 효과가 이렇게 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대구 대공원이 이 뒤쪽으로 이렇게 옮기게 돼요. 이 범안로 요금정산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전체적으로 반도체 기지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세부적인 위치를 보게 되면요, 예, 지금 롯데가 이천이십육 년 구월 달에 입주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공사가 지하는 다 이렇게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지상을 공사를 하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 구월까지는 이렇게 반드시, 예, 오픈할 겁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육 년 구월까지 오픈 못하게 되면 결국 이 땅을 대구시에서 회수하겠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반드시 들어설 거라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지금 여기가 이 의료복합단지였었는데 영남대학교 병원이 들어선다 말이 무성했습니다. 그런데 영남대학교는 이제 거의 이제 다 물 건너갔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의료시설 용지를 폐지하고 아이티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해서 개발 방향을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펜스가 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제 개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 기업 두 곳이 입주를 희망하고, 그리고 씨비에스 이 하와 그리고 텔레칩스 그리고 브리오사 에이아이 그리고 인터텍, 인터엑스 등 기업이 본사를 이전하거나 연구소 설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이 알파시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알파시티가 한 차원 더 도약하는 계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 지역에 이 법원과 이 검찰청이 또 옮기게 되면 이 같이 연계된 그런 에, 기업들이 그리고 활성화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지역을 주목하라 이렇게 말씀을 자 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이 의료단지 위치에 결국 이렇게 펜스를 치고 지금 여기에 개발을 지금 이제 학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에이아이에 관련된 기업들이 여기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 지역이 상당히 활성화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방치가 돼 가지고 상당히 좀 난, 안 좋은 그런 지역이 됐었는데 이제 앞으로 이렇게 펜스가 치게 됐으니까 앞으로 개발이 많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알파시티 전체가 다 개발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파트 투자 같은 경우는 이는 다 예, 여기는 임대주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임대주택밖에 없고 여기 부분만 지금 일반 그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근데 대형 평수는 없어요. 그래서 아파트에 대해서는 굉장히 크게 뭐 가치가 많이 상승될 그런 것들은 좀 약합니다. 그렇지만 이 알파시티 뒤쪽으로 해서 동물원과 사이에 이쪽에 아파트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러면 이쪽 같은 경우는 투자성이 상당히 높다 볼 수밖에 없어요. 왜? 연호지구와 그리고 알파시티가 에이아이로 해서 이 반도체 클러스터로 해가지고 개발된다 그러면 이쪽 지역이 대구의 새로운 신중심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쪽 지역을 관심을 가지시고 정보를 수집하시고 투자 방향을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클러스터 에이아이 대삼각과 소삼각 중심으로 해서 이 알파시티가 어떻게 변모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